영아부 친구들 안녕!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도 찬양 드릴 때 예쁜 마음으로 찬양 드릴게요. 오늘은 또 새로운 찬양을 배워볼 건데 들어볼까요? 라는 찬양이에요. 쉬운 찬양이니까 우리 친구들 재밌게 신나게 잘 따라해 볼게요.
쫑글쫑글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친구들.
쫑글쫑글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자, 다음 찬양으로 눈은 어디 있나 찬양 드리겠습니다.
눈은 어디 있나요? 귀, 코는 어디 있나요? 귀, 입은 어디 있나요? 귀, 너는 어디 있나요? 여기!
눈, 눈, 눈 성경 보고요. 코, 코, 코 숨을 쉬고요. 입, 입, 입 찬송 부르고 귀, 귀, 귀 말씀 들어요.
눈은 어디 있나요? 귀, 코는 어디 있나요? 귀, 입은 어디 있나요? 귀, 너는 어디 있나요?
여기! 머리, 머리, 머리 예수님 생각, 가슴, 가슴, 가슴 예수님 사랑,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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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사하고요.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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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 가지요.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이들 한 주도 건강하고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 우리 아이들 부모님 말씀을 안 듣고 짜증을 부리거나 떼를 쓴 일들이 있습니다. 이 시간 이런 잘못한 것들을 고백하오니 용서해 주시고 돌아오는 한 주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게 도와주세요. 장기간 영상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가 사라져 우리 아이들과 만나 예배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 아이들 목사님 말씀 잘 듣고 하나님을 닮은 아이들로 성장하게 도와주세요. 한 주도 친구들과 부모님, 우리 선생님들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영아부 친구들 안녕. 우리 2월 셋째 주 영아부 예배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민이, 미나, 단호, 서진이, 규빈이, 성민이, 윤재, 우리 엄마랑 아빠랑 함께 예배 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땅 위의 모든 백성이 너를 통해 복을 받을 것이다. 창세기 12장 3절 말씀. 제목 같이 읽어볼까요? 아브라함이 복의 통로가 되었어요. 아브라함이 복의 통로가 된 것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이 그림이 뭔가요? 그죠? 어떤 친구가 이사를 가요. 아빠랑 엄마랑 우리 친구랑 또 이 트럭에 짐을 가득 실었죠. 우리 자전거도 있고 의자도 있고 큰 옷장 같은 것도 있고. 그죠? 우리 친구들도 한 번씩 이사를 해봤는지 모르겠어요. 아니면 다른 친구들 이사 가는 거 아마 한 번씩 봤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정말 정든 그리고 친구들이 있는 또 어린이집이든 학교든 내가 사는 아파트든 아니면 내가 사는 동네에서 정말 친한 사람들을 떠나서 다른 곳에서 사는 것을 이사 가는 거죠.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근데 지금도 많이 이사를 가지만 옛날에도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저 먼 거리를 이사간 친구가 있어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 우리 아브라함과 사라라는 친구였어요. 이 두 분은 하나님께서 우리 지난주에 바벨탑 사건으로 많은 사람들이 흩어졌는데 그 흩어진 사람들 중에 하나님이 선택하신 이 사라와 아브라함이었어요. 근데 이 두 사람은 우상을 숭배하는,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동네에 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루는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부르고 난 뒤에 두 가지 말씀을 하셨어요. 한 가지는 그 동네에서 너 떠나야 돼. 그 우상이 가득한 곳이고 거기서 내가 먹고 살고 이렇게 즐거운 친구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을 잘 섬길 수는 없어. 그래서 너는 그곳을 떠나 이렇게 이야기하시고 난 뒤에 또 한 가지 말씀하셨어요. 무엇을 말씀하셨냐면 떠나서 내가 말하는 곳으로 가나안으로 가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갈대아 우르에 살고 있었는데 그곳에서 떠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그때 하나님은 가라고 이야기하시면서 무슨 약속을 주셨냐면 아브라함이 깜짝 놀라고 있죠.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거야. 내가 너를 정말 국가처럼, 우리나라가 한국이죠. 그죠? 옆에 또 일본도 있고 중국도 있는데 그런 큰 나라, 큰 민족을 내가 만들어줄 거야. 그리고 그 민족은 하나님께 주시는 복에 충만하게 살게 될 것이고, 그리고 다른 모든 나라들도 너를 통해, 너의 민족을 통하여 영육간의 모든 복을 받게 될 거야. 이렇게 약속해 주셨어요. 친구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를 때 그냥 너 그 동네 떠나! 알겠지? 이렇게만 이야기하신 것이 아니라 큰 복을 약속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는데 아브라함의 자손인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을 때 큰 복을 받게 돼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을 받게 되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응답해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건강이나 우리 친구들이 어디에 가든지 어린이집을 가든 집에 있든 어디에 가든지 하나님께서는 인도하시고 눈동자와 같이 지키세요. 우리 친구들 안에 있는 눈동자 있죠? 이게 눈이 깜빡깜빡 하잖아요. 눈이 눈꺼풀이 깜빡깜빡 하면서 눈을 지켜주는 것처럼 하나님은 그렇게 매일매일 단 한 번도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그 약속을 아브라함에게 주신 거예요. 친구들, 그때 아브라함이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싫어요. 안 갈래. 난 여기가 좋아요. 여기 친구들 많단 말이에요. 여기도 좋은 데가 많고 여기도 재밌게 놀 수 있는 데가 너무너무 많아요. 맛있는 것도 너무 많고 하나님 안 갈래요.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아브라함은 그 긴 거리를 네 하나님 이렇게 얘기하고 그 길을 걸어가기로 했어요. 우리 서울에서 부산 왔다 갔다 할 정도로 긴 거리였는데 그 거리를 아브라함, 네 하나님, 하나님 말씀하셨으니까 제가 가족들을 데리고 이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난 뒤에 아브라함은 준비를 했어요. 그죠? 아내랑 또 함께 일하는 일꾼이랑 많은 짐을 사서 갈 준비를 지금 하고 있죠. 우리는 자동차에 이렇게 싣고 가잖아요. 그때는 말이나 노새나 낙타나 동물의 짐을 가득 싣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웃들과 작별하고 난데 저는 이제 하나님이 약속하신 곳으로 갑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큰 복을 주시고 많은 민족을 이룰 거라고 약속하셨어요. 저는 여기도 친구들이 있고 이곳에서도 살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곳을 떠나서 하나님을 더 잘 섬기는 가나안으로 갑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난 뒤에 저 뒤에 이웃들 보이죠? 이웃들이 막 잘가 이렇게 인사하고 있죠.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리고 사라는, 그리고 함께하는 일꾼들은 함께 가나안으로 떠났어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우리 역시도 복의 통로예요. 왜냐하면 아브라함의 자손인 예수님을 믿고 있기 때문이에요. 아까 목사님이 예수님 믿는 복을 몇 가지 얘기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아브라함의 자손인 예수님을 믿고 복의 통로가 된 거예요. 다른 친구들을 더욱더 우리 친구들도 잘 되지만 또 다른 친구들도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게 살게 할 수 있는 그런 은혜와 능력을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에게, 믿는 친구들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믿는 친구들은 어떻게 하죠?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아픈 친구가 있을 때 한 친구는 그냥 아이, 또 아파? 이렇게 생각해서 아픈 친구들에 대해서 관심을 안 가지지만 다른 친구들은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누가 아파요? 우리 친구 아픈데 빨리 낫게 해주세요. 또 우리 친구 코로나 가운데 혹시나 건강이 이상 없도록 해주세요. 복의 통로가 되는 친구들은 다른 친구들을 위해 기도하는 친구예요. 또 이 친구는 뭐 하고 있나요? 오, 간식이 있을 때 한 친구는 우걱우걱, 아니 나 혼자 다 먹을 거야. 누가 혹시 뺏어갈까 봐 간식을 툭 잡고 있죠. 아무도 안 줄 거야. 엄마 아빠도 안 줘. 나 혼자 다 먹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다른 친구들은 즐겁게 옆에 있는 친구들이랑 이렇게 나눠 먹잖아요. 그죠? 복의 통로가 된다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나눠 먹는 그런 친구예요. 또 이 친구들은 뭐 하고 있나요? 즐겁게 장난감 가지고 놀고 있는데 친구든 오빠든 언니든 한 친구들은 막 야단치고 나 혼자 재밌는 거 다 가질 거야. 좋은 장난감 다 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데 또 다른 친구는 와, 같이 놀아줘요. 그죠? 동생이랑 같이 놀아주고 친구들과 함께 좋은 것들을 나누고 있죠. 우리 복의 통로가 되는 친구들은 이렇게 나누고 기도하는 친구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예수 믿는 친구들에게 이렇게 복의 통로가 될 수 있는 그런 큰 축복을 허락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아픈 친구들 볼 때, 또 내가 맛있는 것을 가지고 있을 때, 그리고 좋은 장난감을 가지고 있을 때 나눠주는 그런 복의 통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 아멘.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돼요. 어떤 믿음이냐면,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셔. 우리 친구들 공기가 눈에 보이나요? 안 보여요. 근데 공기가 있다는 거 알아요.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가 우리 사랑한다는 걸 알죠. 근데 사랑 자체가 보이나요? 안 보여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시는 분이에요. 우린 그것을 믿어야 돼요. 또 하나, 하나님은 또 상 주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기도하면 기도에 대해서 분명하게 응답해 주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엄마 아빠를 위해서 기도할 때, 또 밥 먹을 때 기도할 때 하나님은 다 들으세요. 우리 친구들, 그리고 우리 엄마 아빠, 우리 선생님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꼭 믿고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우리 영아부 모든 식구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영아부 친구들 엄마 아빠랑 또 할아버지 할머니랑 예배드립니다. 우리 영아부 모든 식구들 건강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빨리 얼굴과 얼굴을 보면서 서로 기뻐하며 즐거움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봐요. 안녕.